파이어로 좀 연습하잖아. <laughs> 스탠다드 같이 오인큐 돌리실 분들 들어오시면 돼요. 저 파이어로 좀 연습하게. 어, 뭐야, 피카츄 있어. 헐! 잃어버린 가족을 찾았어. 아, 여기서 피카츄, 피카츄를 만날 줄이야. 여기서 웃긴 포인트는 피카츄도 라이츄도 전부 다 피카츄를 하지 않아요. <laughs> 피카츄 라이츄 다 있는데 둘 다 피카츄 안 해. 아, 이거 개웃기네. <laughs> 아, 재밌겠네요 이번 판. 피카츄 없는 피카츄 라이츄 파티. 오, 심지어 피카츄 라이츄 둘 다 마스터인가? 좋았어. 근데 저거 테두리에 따라 랭크 구분이 돼 있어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뜬다고? 피카츄 만났다고요? <laughs> 그런 짭이랑 여기 있는 진퉁 피카츄랑은 차원이 다르지. 근데 그거 아이디 급하게 먹다가 진짜로 좀 이상하게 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? 아이디 너무 급하게 먹어가지고 시도하다가 bottom은 알아서 잘하니까 갈 그게 없네? top만 살짝 봐줘야겠다. 오케이. 아이고, 그래도 쟤네도 많이 못 먹게 하기는 했어. 저는 그 자동 완성 꼼수로 아이디 먹어가지고 오타를 칠 일이 없었기는 했어요. 와, 저거 진짜 아깝다. 어허. 근데 이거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긴 하죠? 음, 좀, 좀 안, 빡세, 빡세, 빡세. 어휴.
저게 사실 점수를 넣는 게 중요한 게 방금 판단이 진짜 좋았던 게, 저렇게 점수 넣는 순간 이제 레벨업 하면서 무적되고 에이치피도 차기 때문에 점수 들고 있을 때 좀 죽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점수 바로 넣어버리는 게 나아요. 고수의 판단. 점수를 넣으면 경험치도 주고 에이치피도 채워준다는 게 굉장히 좋죠. 어휴, 근육몸 뺀질나게 오네. 나이스! 아, 나인테일 위에 있다. 저 조심하고. 맞아요. 점수는 넣을 수 있을 때 진짜 무조건 넣어야 돼. 어, 근데 우리 탑이 슬슬 내려, 내려와 주셔야 될 것 같은데? 뭐 로토무 먹을, 먹어가지고 좀 만드는 것도 괜찮긴 하죠? 그걸 날 잡는다고? 맞아 그거? 역시 공중날개가 안정적이야. 갈가부기를 근데 얘네가 선빵을 칠 것 같진 않아가지고 살짝 미묘하다. 우리가 유지력이 되니까 사실 갈가부기 쳐보는 거 나쁘진 않은데. 아! 아, 나 잠깐만 물대포 제대로 안 맞았다. 아, 푸크님 뭐야, 왜 밀리다 말았어. 벽에 꼈나? 에이스번? 아이고, 안되겠다. 으, 나 죽어! 이게 확실히 백솜모카가 있으니까 근데 유지력 진짜 좋아가지고 그건 좋다. 으아! 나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 저 괴룡몬 나한테 원한이 있는 것 같아. 그쵸? 아씨. 괴룡몬 방금 나 잡으려고 뛰어온 것 같아. 저 괴룡몬은 근데 진짜 뛰는 것만 봐도 무서워. 방금 우리 잠만보가 마킹을 되게 잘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나 좀 무서웠어. 엑스와이 때부터 복수의 순간만을 기다려왔다. 너희, 너희 브레이브버드를 없앨.
난 탈출 버튼, 사실 탈출 버튼 끌고 오는 것보다 저게 너무 웃겼어. 그 집, 집 갔는데 집 가는 순간 잡아가지고 끌고 오는 거. <laughs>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괴력몬 지옥의 바퀴 볼 때마다 그, 그거밖에 생각 안 나. 아이고. 아이고. 저한테 왜 그러세요? 빠바방. <gasps> 아, 쟤 유나이트 벌써 다 돌았어? 왜 이렇게 빨리 돌아? <laughs> 아! 까비. 슬로우나 먹어라. Good. 이거는 진입하면 안 되니까 빠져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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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씨. 나 저기 진입하고 한 세 발자국 움직였나? 이거는 진입하면 안 되니까 빠져주고. 방금 약간 암살각 보고 들어갔는데 암살을 당해버렸어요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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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 뭐야, 갈가 벌써 파이트 끝냈어? 다들 왜 이렇게 빠르지? 우리 팀 너무 잘하잖아. 이게 나눔 퍼프 평균? 아, 아무도 안 맞았네. 아, 아, 아 잘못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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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! 잘못! 아, 블럭. 아, 근데 진짜 이상해꽃 좋아졌다. 교전 대비해서 이거 먹어놓고, 요거 먹어두면은 이제 공격 명중시 상대 이속 떨구는 거 있으니까 요걸로 좀 잘 잡아줄 수 있어. 아, 이거 좀 안 좋은데? 아, 잠깐만 잠깐만. 씨씨가 몇 개가 들어오는 거야 이거? 부크린 나이스! 유나이트 뻘 유나이트 만들었다 부크린. 응, 그거 아니야? 오오오 씨, 개무섭네 진짜. 어이.
음, 쳐도 될 듯? 푸크리 온다, 푸크리 온다. 제 구르기 안 찍었죠? 자, 아까 보니까 저거 찍었던 거죠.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, 깜짝이야. 뺏기는 줄 알았네. 가자! 근데 괴력몬 진짜 뛰는 게 너무 진짜 <laughs> 아, 좀 너무 살벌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 골러로 왔습니다. <laughs> 저 이제 갈게요. 어? 각 한 번 더 보이나? 아니, 아니, 우리 아직 삼십 초 남았어. 삼십 초. 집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자, 얘들이 어디로 올까? 난 bottom. 어, 역시 정확했어. 어허, 친구, 그 골! 아, 넣었네. <laughs> 그 골 넣게 할 수 없다라고 하려 그랬는데 이걸 넣어버렸네. 야, 한 대만! 오, 나이스. 아우, 멋진 매치 감사합니다. 역시 피카츄와 라이츄가 이렇게 함께하면은 아유, 무적이구만. 피카츄 좋아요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최고의 팀플레이.